네, 안녕하세요. 쉽게 하는 주식 richfuture 대표 주식왕입니다. 자, 오늘은 자, 일단 먼저 구독, 좋아요 하나 눌러주시고요. 예, 바로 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락장 때, 하락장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매매법을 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일본의 그 주식 투자자인 빅터 니드호프 그 이름을 딴 BNF라는 그 일본 주식 투자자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뭐 거의 시간이 많이 지나 가지고요. 뭐 이제 거의 은퇴한 것처럼 뭐 이제 소식이 거의 없어요. 없는데 이 BNF라는 사람이 이제 사용을 한 겁니다. 이거 사용을 해서 이거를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제 많이 알려지게 됐는데 요렇게 됩니다. 그리고 예전에 이거를 한국에서 먼저 이걸 또 한번 이야기를 해가지고 사용을 먼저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나온 지가 꽤 됐습니다. 이거 나온 지가. 이거 나온 지가 한 10년 넘었어요. 이 매매 방법 자체가. 자, 이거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면은요. 하락장에서 떨어질 때 이동평균선과의 괴리율이 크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 자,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평균값이 이렇게 가면서 가는데 주가가 주가가 이제 폭락을 하면서 이동평균선과 주가와의 이 괴리율이 크면은 다시 이동평균선 쪽으로 회귀하는 원리. 그러니까 반등이 나온다는 거죠. 너무 급격하게 떨어지면 급격하게 올라가는 원리. 요거를 가지고 이제 따져봤더니 일본의 그 투자자였던 그 빅터 니도, 그 BNF죠. BNF는 25% 정도에서 종목들을 잡으니까 이제 수익이 나는 흐름으로 봤고, 우리나라에서는 이거를 20%에서 25로 봅니다. 25로. 예, 이걸 예전부터 이렇게 해왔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맞춰 가지고 한번 볼게요. 근데 이제 이거는 매매하기가 좀 어려운 게, 어떤 게 어려우냐 하면은 하락장 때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무서워요. 공포감이 있다고. 떨어지는 거를 그 사람들이 잘 안 무서워서 못 사는 심리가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무서워서 판 거야. 이 떨어질 때 무서워서 던진 거잖아요. 투매를 무서워서 던지니까. 그러니까 이 갖고 있는 사람이 무서울 정도면 이거를 지금 무서워서 못 산다는 얘기죠. 매수자들도 오, 더 떨어지나 더 떨어지나 하는데 이게 이제 다시 올라가는 원리를 이제 이용하는 건데, 요거에 이제 괴리율이 20에서 25% 정도 보면서 스윙 매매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스윙 매매로. 거기 닿았다고 뭐 바로 올라간다거나 뭐 그런 환상의 매매는 없어요. 예, 어떤 100% 뭐 이 선이 정확하다 이래가지고 거기가 완벽하게 뭐 그런 건 없어요. 그쯤에서 매수 타이밍을 노려볼 만한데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예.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매도 수익률은 5%부터 이제 시장의 흐름이 상승 흐름으로 바뀌면은 종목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높게 올라가겠죠, 다시. 그러면은 조금 더 길게 끌고 갈 수도 있는데 일단 기본 5% 수익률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종목들을 한번 볼게요. 예, 간단하죠. 25%, 20에서 25% 바깥으로 나간 거를 분할 매수해서 5% 정도 수익률을 보면 된다. 예, 그리고 시장이 상승 방향으로 전환되면 조금 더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 요 정도 한번 볼게요. 설정은 간단합니다. 여기 설정은 여기 키움에서 이렇게 누르면은 가격 지표가 있고요. 가격 지표에 엔벨롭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격과의 괴리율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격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요렇게 20으로 이렇게 바꿔 놓고요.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제 쭉 한번 길게 볼게요. 여지껏 이 심팩 떨어진 역사가 많잖아요. 이렇게 쭉 보면은 전부 이렇게 요런 데에서 요렇게 보면은 요런 데에서 보면은 며칠 있다가 또 이렇게 올라오죠. 그래서 충분히 수익권을 반드시 한 번씩 준다. 반드시 한 번씩 준다. 그리고 요런 경우에 만약에 제대로 대응이 안 됐더라도 회사가 우량한데도 이렇게 빠진다면 뭐 이렇게 여기서 매도를 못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매수를 하고 보유하고 있으면 다시 수익권까지 진입을 한다. 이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되겠죠. 여기 좀 사고 뭐 여기 좀 사고 뭐 저 바닥에서 못 샀을 거고 여기 좀 사면 평균 단가가 뭐 한 이 정도는 되겠죠. 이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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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다 수익권이 진입이 된다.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쭉 보면은 여기 괴리율이 거의 요 정도 딱 되니까 올라가죠. 상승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이건. 뭐 그렇죠. 떨어지는 걸 뭐 그날 이거 내일 떨어진다 그러면은 그 전날 이거 살 사람이 아무도 없겠죠. 예, 그래서 이건 언제 떨어질지는 모르는데 여기 구간에서는 이제 우량한 종목들이라면, 그러니까 주식 종목들을 쭉 꿰고 있어야 돼요. 조금 이렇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 내가 좋아하는 주식들을 좀 뽑아놓고 그 주식들이 이렇게 특이사항이 이렇게 벌어질 때 매수를 한번 가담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이제 단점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서워요. 무서워가지고 이거 배팅을 잘 못해요, 이거를. 대부분 그렇더라고, 투자자분들이. 그리고 얼마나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난감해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수익률을 5% 일단 잡아놓고 매매를 하면은 괜찮다. 예. 하락장에 5%면은 크죠. 예. 장 떨어질 때 5%면은 절대 나쁘지 않아요. 여기는 이탈을 안 했죠. 여기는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가 되겠죠. 여기서 이렇게 수익이 나죠. 여기서도 수익이 나고, 수익이 납니다. 이렇게. 예. 자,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다른 종목들 빨리빨리 한번 볼게요. 이거는 굉장히 좀 직관적이라 쉽죠. 그래서 한번 대형주 위주로 쭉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차부터 해가지고 길게 길게 한번 볼게요. 기아차, 현대위아, 코스피부터 코스닥 종목 중에 우량한 거 상위 종목들은 다 가능해요. 이게. 예, 요런 거 여기 요거는 올 뻔 하다가 말았네요. 현대미포조선은. 예. 포스코도 올 듯 하다가 말았어요. 예. 코스닥 쪽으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코스피도 거의 뭐 저 선 근처에 오면은 다 올라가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요 근처 선에 이렇게 닿으면은 올라가죠. 예. 기가 막히게 요때쯤 또 뭔가 반등의 신호 가까운 뉴스들이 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차트가 먼저냐 뉴스가 먼저냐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현대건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근처에서 이제 매수하고 있다 보면 이렇게 올라가죠. 예. 대형주는 저렇게 길게 빠질 일이 잘 없어요. 예, 그런데도 저기까지 내려오면 거의 한 번은 기회를 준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대우건설도 그렇고, 예. 정유주나 이렇게 펀더멘탈이 강력한 거는 잘 안 내려오네요. 코스닥 위주로 한번 또 보겠습니다. 테마 관련주로 계양전기, 예. 뭐 거의 다 수익이 나죠. 예. 여기도 여기 빠져서 올라가고, 알톤도 여기서 또 수익이 나는 구조입니다. 수익 꽤 크게 나네요. 예, 하루 만에 거의 뭐 수익이 다 나네요. 예. 여기도 있네요. 여기 요 자리. 여기도 예, 여기죠. 여기 확대해 보겠습니다. 예. 이탈하고 올라가고. 예, 간단하죠. 예. 지금 요건 이제 제가 뽑아 놓은 종목이에요. 이렇게 이제 인덕션, 뭐 게임, 언더 디스플레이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그냥 쭉 뽑아둔 거를 순서대로 그냥 쭉쭉 한번 눌러보는 거예요. 예, 조정이 정말 나오면은 이게 올라가냐 이렇게 예, 한번 뽑아서 보는 겁니다. 한번 예, 검토를 한번 해봐야 되니까. 예.
AD 칩스 같은 경우는 회사가 뭐 그렇게 좋은 회사가 아니에요. 이거는. 예. 자, 보시면은 뭐 여기도 올라가고 여기도 올라가고 쭉 지나가면, 예, 요거 이탈할 때마다 이제 매수가, 예, 하면 수익이 나죠. 이렇게. 예. 예, 간단하죠. 예. 나머지는, 예, 이제 공부 삼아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엔벨로프 관련해서 요렇게 기법 하나 설명을 드렸고요. 요 검색식이 있습니다. 요거는 다음 편에 하나 해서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 해두세요. 요런 거는 뭐 특정한 시간에 이렇게 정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서 알람 해두시면은 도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